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68세고요. 인천의 긍지를 가지고 어디 떠나지 않고 인천에서만 살아온 조윤순이라는 할머니입니다. 저 같으면은 이제 전에 물론 사회활동을 좀 했지만 지금은 이야기 할머니로 이제 예쁜 인형 만들어서 아기들한테 이야기도 해주고 재미있는 책도 이렇게 읽혀주고 그래요. 특히 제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더 좋고요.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이런 그림 그리기를 좋아해서 친구들 많이 그려줬거든요. <laughs> 정말 줄 세워놓고 <laughs> 그려줬죠. 제가 그 생각이 문득 나서요. 우선 오늘 제가 인형 하나 그려볼까요? 아무래도 그 시절 그리던 거는 이제 공주, 네, 공주님 이렇게 왕관 쓴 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손이 빨랐어요, 제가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가 이런 거를 좋아했죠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면은 아주 예쁘죠. 저는 이렇게 하면은 찰찰찰 저기가 되니까 발 안 그려도 공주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색연필로 그려도 되거든요. 색은. 네.
할머님은 초등학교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셨어요?
네. 네. 오래됐어요.
그땐 국민학교 시절이잖아요.
맞아요.
인천에서 나오셨었죠.
네, 인천 저기 문학초등학교 거기 48회 졸업생이에요. 그때 막 싱아 따먹고 옛날이라 <laughs> 등하교 할 때 친구들은 그 옛날에 차가 없으니까 연수동에서 오는 친구 뛰어오고 또 남촌에서 뛰어오는 기숙이 있고 연수동에서 순녀 뛰어오고 아 진짜 그랬어요. 근데 걔네들이 그래서 그런지 잘 뛰어가지고 달리기 대회 나와서 상 탔어요.
다 멀리서 그렇게 뛰어다녔어요. 학교 다니는 거를. 아, 그때는 시절이 왜 그렇게 어려운 시절이었는지. 우리도 여기서 가려면은 시간이 꽤 걸렸어요. 주안 3동이었거든요. 3동, 7동 그쪽으로. 그러면은 거기까지 가면은 막 고개 넘어서 그러고 가요. 조금 무섭기도 하는데 누구 없으면 못 가. 같이들 친구들하고 같이 손잡고 가야 돼요. 고개 넘어가면 울창한 숲이라 그 숲 넘어가면서 막 노래도 부르면서 다니고 무서우니까.
그 시절에는 숲이었는데 그럼 지금은 다 개발됐어요?
다 개발됐죠. 문학초등학교는 그 자리 그대로예요. 제가 가끔 지나가거든요. 그 옆에 향교라든가 뭐 그런 우리나라에서 저기 그 지정해 놓은 그 저기 국보 비슷하게 있나 봐요. 근데 굉장히 멋있게 해놨던데요. 그 옛날엔 그거 없었던 것 같은데, 아, 있는데 살리지를 못했겠죠. 지금은 다시 잘 보존해가지고 멋지게 해놨어요. 한번 가보세요. <laughs> 네, 인천도 많이 좋아졌어요.
그 시절에는 색연필이 있었어요?
네. 그때 색연필이 없고 크레파스는 있었던 것 같은데요.
아,
색연필이 이렇게 매끄러운 건 없었어요.
친구들 막 그림 그려주시고 이럴 때, 아,
연필로만요. 예, 오로지 그걸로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그려만 줬어요. 그럼 자기네들이 칠해서 가지고 놀기도 하고, 그래서 거기다가 옷 만들어 달라고 나중에 또 다른 옷을 입히겠대요. 그럼 여기다 이제 한복 같은 것도 이렇게 해서 다시 입혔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지고 놀았죠.
그러면 요즘으로 치면 종이 인형 놀이.
네. 네네. 그때 제가 이렇게 막 그려서 저기 하는데 어느 해인가 조금 지나서 보니까 이게 색깔로 탁 해가지고 아주 예쁜 색으로 막 입혀가지고 그 도화지 같은 데다가 탁 했는데 도화지도 천도 막 그 도화지 천이 되게 두껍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오려서 그냥 쓰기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그렸던 거랑 똑같네. 그리고 깜짝 놀랐죠. <laughs> 빨리 그렸죠? <laughs> 저 손이 좀 빨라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서 이제 요거 오려가지고 이제 공주놀이 하고 뭐 하고 했, 이제 먼저 말씀드렸지만 쉬는 시간이나 이럴 때는 솔방울이나 나무 흐트러진 거 그런 거 주스러 가요. 선생님이 주워다가 이제 그 불쏘시개나 불 떼는 거를 그걸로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주워와야 돼요. 쉬는 시간에 <laughs> 쉬지 않고 우리는 그때 그 시절에는 그렇게 했어요.
그러면 학교 뒤에가 산인데 문학산에.
문학산이에요. 지금 생각하니까 야, 그 좋은 산에서 그렇게 뛰어놀았구나. 그냥 친구들하고 미끄러지면서 그냥 흙 더듬이 속에서 그냥 막, 아, 지금은 너무 좋죠. 좋아진 시대죠. 근데 그 시절에는 뭐 다들 그렇게 저기 했으니까.
전번에도 5쌍, 6쌍 만들어서 드렸나? 이제 이렇게 해서 다 똑같이 이제 해서 드렸어요. 했더니 너무 좋다고. 애기들한테 하니까 집중도 잘하고 집중도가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. 이걸로 해서 애기들도 아, 그래, 저게 원숭이야. 100% 물론 저기 하진 않지만 그래, 원숭이 이미지가 저렇구나. 꽃게 봤어. 엄마가 뭐 할 때 봤어. 아, 꽃게구나. 이러면서 애기들한테 또 한 가지를 보여줄 수 있는 거니까. 참새, 부엉이, 이 참새가 눈을 못 봐요. 이 부엉이가 눈을 빌려주는 건데 이 올빼미하고 틀린 점이 귀가 부엉이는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애기들한테 제가 알려줬죠. 올빼미는 똑같은데 여기 없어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알려주죠. 제가 7살, 6살 그 친구들한테 아, 처음엔 올빼미래. 그래서 아니에요. 그럼 이름 뭘까요? 부엉이라고. 부엉이랑 올빼미랑 틀린 점이 이러면서 이제 또 하나 알려주는 거니까 부엉이 눈을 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눈을 달아주거든요. 그러면은 애기들이 볼 때 와, 좋았겠다. 저 불쌍한 참새. 이제 내가 눈을 줄게. 나는 낮에는 눈이 필요 없단다. 나는 밤에 돌려주면 된다. 내가 낮에는 널 빌려주겠다. 아, 정말 감사해요. 감사해요. 근데 이제 참새가 눈을 달고 보니까 와, 장미꽃 향기로 알았는데 저렇게 아름답구나. 아, 꾀꼬리는 노랗고 예쁘구나 하면서 세상을 막 날아다녀요. 낮에. 그렇게 며칠이 지난 다음에 이제 욕심이 생겨서 변심을 한 거죠. 눈을 가지고 도망을 갔어요. 이제 부엉이는 이제 지치고 밥을 못 먹으니까 눈이 없으니까 내가 아무래도 부엉이를 찾아가야겠어. 이러면 안 되지 하고 미안하다고 내가 그랬다고 그랬더니 왜 나하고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니? 나는 눈이 없어서 밥을 못 먹어. 먹이를 찾지 못해가지고 굶어서 힘이 하나도 없단다. 정말 죄송해요. 정말 죄송해요. 이제 이러면서 이제 사과를 하고 어서 눈을 돌려다오. 그래서 다시 이제 부엉이한테 돌리면서 좋아지는. 참새는 그 안에 그 잠시나마 자기가 보았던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꿈을 꾸며 살기로 했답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요. 우리 친구들은 약속을 잘 지킬 수 있죠? 그럼 네, 그러죠. 예, 만들 수 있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, 아직? 그래서 나중에 못하더라도 우선 할 수 있으니까 해서 나눠요, 저는. 아이스크림 맛있어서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었더니 어지러웠죠. 머리 아팠죠. 병원에 갔죠. 아이스크림은 꽉 하나만 먹어야 돼요. 두 개 먹으면 배가 아파요.
알았어요. 난 하나만 먹었는데 나는 두 개 먹을래다가 생각나서 안 먹었다고 막 애들 그러잖아요. 그런 것도 좋고, 이거는 제가 그릴 수 있는 거니까 다른 분들은 이렇게 그려주고 해서 붙이는 거거든요. 자, 나는 딸기 그럼 이렇게 보여주고, 블루베리 하면 이렇게 보여주고, 민트 그러면 또 이렇게 보여주고, 제가 <laughs> 즐거워하면서 해요.
아,
애기들하고 또 대화가 되니까 어쨌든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.
꼭 옛날에는 나들이 갈 수 있는 데가 많지도 않고, 그리고 물자가 다 귀했던 시절이니까, 네.
네. 없었어요. 그 시절에는 정말 그랬죠.
그때 이야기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때 마땅한 데 없어요. 어디 갈래도 마땅한 데 없으니까 그 시절에만 <laughs> 아암도까지 간 거거든요. 학익동인데 그쪽에서 굉장히 가까워요. 아암도라고. 지금은 아파트가 굉장히 대단지로 들어섰거든요.
음,
근데 거기 들어가면 이렇게 이 돌, 이렇게 돌이 돼 있고 여기가 이제 길이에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물이 들어와요, 나중에는. 그래서 조금 놀다가 빨리 가자 그러고서 이제 금방 물이 들어오고 들어오고 해서 이쪽으로 얼른 나오면 양쪽으로 물이 딱 막혀요. 아, 친구들하고 갔던 데도 있다. 포도밭 구월동인데요. 지금 인천시청이 거기 구월동 포도밭이었어요. 그래서 가깝기도 하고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글로 가고 이 모임 저 모임 한 두 서너 개 있으면은 다 글로 가는 <laughs> 거예요.
음,
네, 처녀총각 때. 거기 가면은 그냥 원두막처럼, 지금은 시청 근사하게 들어섰죠. 그때는 거기가 다 시골길이었어요. 그리고 다 푸르스름한 그냥 밭, 뭐, 예, 논도 저쪽에 있고 막 그랬거든요. 그 막 그 길로 막 들어가면은 원두막처럼 해놔요. 그래서 이제 포도를 파는 대로 여기다 바구니도 아니고 양동이 같은 거죠. 지금 보니까 그런 데다가 줘요. <laughs> 그러면은 그거 한 송이씩 들고, 자, 손에 다 들었잖아요. 요거 저거든요. 예, 자주색 퇴근하고 갔나 봐. 퇴근인가 보다. 그래서 한 손에 하나씩 포도들 들고 <laughs> 포도 한 송이씩 다 따먹는 거야, 입으로. 옛날에는 그랬어요. 다 한 송이씩 들었죠. 그래서 그렇게 들고들 먹었다니까요. 그래서 그런 추억이 있죠. 그래서 마침 이게 스물 몇 살 때니까는 벌써 한 40 몇 년 전, 40,
와,
마땅하지 않으니까 갈 만한 데가 없어요. 그때 뭐 카페가 있나요? 뭐가 있나?
음,
없죠. 그러니까 그 시청 짓기 전이니까 거기 포도밭이 많았어요. 그래서 그쪽에 가서 그냥 먹고 이렇게 친구들하고 오고 가면서 그런 저기를 했죠.
음.
그리고 딸기밭도 있었어요. 딸기밭은 그때 어디였더라? 딸기밭은 많이 안 갔는데, 야, 우리 딸기밭 가자! 그런 그 짝 순자가 그랬는데 그 얘기도 생각나고. 하나 더 해볼까요? 공주님으로 한복 입은 공주를 해볼까요?
네.
저 손 빠르니까 <laughs> 금방 하죠. 한복을 입혀볼까요? 한복이면은 머리를 조금 댕기를 따야 되겠죠?
색통에다가는 단색으로 해야지 좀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크레파스 있으면 조금 빠른데 하여튼 크레용으로 하면은 요즘 가방 부채는 시원하게 시원한 색으로 하는 게 낫겠죠. 앞에서 붙잡았으니까 부채를 그래도 괜찮다. <laughs> 색 부채 됐네요.
아,
<laughs> 근데 이제 빨리 하니까 그냥 뭐 그렇게 귀엽죠? 네, 이렇게 그려서 놀았어요.
네.
다 그렇게들 하죠. 그래서 그렇게 그려봤고요.
할머니 오늘 너무 재밌었는데 다음에 또 재밌는 이쁜 그림 또 그려주실 수 있어요?
네, 네. 아, 그래야죠.
어린 시절 진짜 그 그림 그려달라고 친구한테 줄 서 있었던 그런 느낌이었어요.
네네. 네네. 뭐 아무래도 제가 나이 먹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. 또 제 그림을 좋아하는 분들 계시니까 아, 할 수 있다는 그런 뭐 아직까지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도 저는 참 기쁘게 생각해요. 그래서 내가 아, 아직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선배님들도 만들어 드리고 그러니까 예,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살아가요. <laughs> 그렇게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